자, 봐볼게 얘들아. 모든 실수에서 연속인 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 f를 오른쪽으로 한 칸, 밑으로 두 칸. 그러니까 f를 x축으로 일만큼 <clears throat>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이동시킨 게 gx 이렇게 좀 나와 있고요. 그 니네 다 조건 보게 되면은 요 함수가 주기가 삼이잖아 얘들아. 에프엑스가 주기가 삼인데 얘들아 주기가 삼인 걸 평행이동해도 주기는 삼이란 말이야. 그러니까 너희는 이제 아 이게 gx도 주기는 얘들아 이제 삼. 이 정도는 너희가 알아줬으면 좋겠어. gx도 주기가 삼. 그러니까 너희가 영부터 십까지 gx를 적분을 한다는 거는 영부터 삼까지, 삼부터 육까지, 육부터 구까지. 그러니까 영부터 삼까지 얘들아 gx를 적분한 거가 세 개가 있는 거잖아. 거기에다가 이제 구부터 십까지는 영부터 일까지만 gx 적분해 주시면 되겠지. 그래서 얘는 이제 영부터 삼까지랑 영부터 일까지 gx 적분하는 계산을 해 주시면 되는데, 자, 얘들아 영부터 삼까지 gx가 이거란 말이야. 그럼 내가 이제 이렇게 좀 써줄게 얘들아. 이런 식으로 써도 이제 괜찮겠지. 그러면 이제 너희가 이제 얘는 그 에프엑스가 오른쪽으로 한 칸 가 있는 거잖아. 원래 에프엑스가 오른쪽으로 한 칸 가 있는 거. 내가 이런 거 이제 어떻게 푼다 그랬니 얘들아? 얘를 왼쪽으로 한 칸, 얘를 에프엑스로 만들어주는 순간 여기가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, 아, 이까지가 되겠지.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요렇게 써줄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곱하기 삼. 이거 되게 중요하다 얘들아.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몇이야 얘들아? 육이니까 마이너스 육인데 삼 곱해지니까 마이너스 십팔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, 얘도 이제 어떻게 쓰겠니? 영부터 일까지 f가 이거니까 마이너스에 영부터 일까지 이디엑스라고 쓰시면 얘도 이제 어떻게 돼? 얘도 왼쪽으로 한 칸 이동하면 영부터 일이 마일부터 영까지가 될 거고 에프엑스의 dx, 그럼 얘는 이제 마이너스 이. 근데 우함수니까 얘들아 얘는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랑 똑같을 거고 영부터 일까지는 사가 나온다며. 그 다음에 얘는 얘들아 세 배는 나중에 해주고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에다가 영부터 이까지 에프엑스의 디엑스가 될 텐데 영부터 이까지는 영이라고 나 조건에 나와 있고 얘는 좀 전에 사인 거 내가 했으니까 사, 삼, 십이. 십이에다가 사 더하면 십육인데 거기서 이십 빼주니까 마이너스 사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. 이거 잘 복습하자 얘들아 이거. 이?
이 문제는 이제 연습할 만한 기출 문제가 이 문제야. 이건 내가 얼마 전에도 띄워줬던 것 같은데 뭐 그림도 가능하고 식도 가능한데 지금 이거는 얘들아 이제 그림이 아니라 식으로 간단하게만 좀 풀어준 거야. 방금 문제는 되게 좋은 문제야, 얘들아. 이 문제는.